시신경염 치료의 중요한 세 번째, 첫 번째가 잠 푹 자는 거, 두 번째가 따뜻한 40도 정도 되는 물을 먹는 거, 세 번째는 호흡법입니다. 호흡법. 우리는 음식을 통해서 내 몸의 피와 물을 섭취하게 만들게 됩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은 피가 되고 물이 되는 겁니다. 피의 70%가 물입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은 몸 전체도 70%에서 75%가 물이고 우리 혈액의 70% 이상도 물입니다. 그래서 물을 자주 먹는 거 중요하고, 세 번째는 우리가 자동차가 휘발유만으로 움직일 수 없듯이 배터리가 있어야 됩니다. 우리 몸도 음식만으로, 피만으로는 순환이 안 됩니다. 코를 통해서 받아들이는 폐에서 호흡을 통해서 우주의 에너지와 공기, 산소를 받아들입니다. 호흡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있는 피가 순환이 안 되면서 자꾸 붓게 됩니다. 피가 많아도 순환이 안 되게 되면 자꾸 붓게 되고, 피가 순환이 안 되면 어혈, 죽은 피가 되게 되고, 그러면서 정맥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꾸 생기고, 또 피가 엉기면서 시꺼멓게 된 반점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호흡을 잘하는 것, 물론 유산소 운동 같은 걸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호흡법의 가장 대표적으로 좋은 호흡법은 단전호흡을 들 수 있습니다. 단전호흡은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들어 마시는 호흡은 그냥 일상 호흡으로 하고, 내뱉는 호흡을 그래서 아랫배에 단전이 쑥 들어갈 수 있게끔, 우리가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만에 출생해서 탯줄을 끊으면 응아 하고 내 안에 독소를 내뱉습니다. 응아. 응은 짧고 아는 길게 하는 겁니다. 들어 마시는 숨은 일상호흡, 내뱉는 호흡은 의식적으로 호흡을 길게 배꼽 아래가 쑥 들어갈 수 있게끔. 들어 마시는 호흡은 의식 없이 평상시 자연스러운 호흡, 내뱉는 호흡은 내가 의식적으로 내 몸의 부정적인 마음, 내 몸의 화병, 내 혈액 속에 쌓인 독소, 내 몸의 나쁜 병든 기운들을 그래서 내보낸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. 호흡도 근육에 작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근육이 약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배꼽 아래까지 쑥 들어가게 하기가 힘이 듭니다. 근데 하면 할수록 근육이 발달되면서 복식호흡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자세한 거 관리법 여기 자가치유편 참고로 삼아서 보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